수목의 전지전정입니다. 수목 전정의 정의는 수목을 자연 상태로 방치해두면 생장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장애가 생겨나니까 그거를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전지전정을 하는 겁니다. 전정의 목적에는 조형을 위한 전정이 있고요. 조형을 위한 전정이 있고, 건강 증진을 위한 전정이 있고, 수형 유지를 위한 전정이 있고, 갱신을 위한 전정이 있고요. 이식목 활착목을 위한 전정이 있고, 개화 결실을 촉진할 수 있는 전지전정이 있습니다. 나무 전지전정에 따라서 열매가 많이 열고 안 열기도 합니다. 뭐 가끔 감나무나 대추나무 같은 경우 보면 한 해는 많이 열리고 한 해는 적게 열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가 수목의 전지전정 갖고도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정의 효과에는 수종의 고유 미적 가치를 높이기 위한, 발육, 생육을 조절하기 위한, 개화 결실을 촉진하기 위하고, 난잡한 수형을 정비하고, 통광 통풍을 증대해서 병충해 발생의 원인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옥구공원에 나가서 실습해서 보시다시피 밀식되어 있는 나무들은 병충해 발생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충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나무들 그 상록수 같은 경우 속을 들여다보면 겉에는 멀쩡하지만 속에는 가지가 다 죽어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폐, 방풍, 방화, 방진 등의 효과를 거둘 수도 있습니다. 또 보호 관리를 쉽게 할 수도 있습니다.